줄여줬어야 되는데 완전히 지금 봉인이 돼버렸거든요.
그렇죠.
네.
좀 막혔어요.
네.
자리 잡았습니다.
예.
네, 자리 잡고 이 구역만 병목 구간만 자리를 잡고 있어도 나머지 지역의 예, 확장기지는 돌아가면서 지금은 예, dropship을 활용을 하거나 지상병력을 활용하거나 이러면서 깰 생각을 하고, 다른 쪽 스타팅 포인트에서 게이트웨이가 다수 늘어났다거나 하기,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병력을 아래 위로 싸먹는 구도는 현재까지는 안 나와요.
예. 예.
예, 그렇기 때문에 stasis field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지상병력으로 한번 밀고 나가는 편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
네.
예, 지상군들이 아, 좀 기가 많이 죽어 있습니다. 셔틀을 활용했던 것처럼 그런 저돌적인 그런 움직임, 아, 병력 교환, 자원을 어떻게 이 소모시킬 수 있는 아, 그런 상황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일방적으로 병력들이 끊기게 되고 오히려 테란이 더 자원이 넘쳐버리는 상황까지 지금
그렇죠.
네.
만들어졌습니다.
그리고 이제 리콜을 한 번 더 시도하기 위해서 아비터가 뒤쪽으로 돌아가는 이런 상황인데, 예, 떨어졌을 때는 뭐 심대한 타격, 상대방의 어쨌든 그 상대방의 병력들이 바깥쪽으로 더 못 나오는, 예, 이런 정도의 타격을 줘야 되거든요.
음. 마인 제거하면서 나가는 게 쉽진 않은데요.
네.
저 위쪽으로 좀 우선 갑니다.
네.
자, 탱크만 있거든요.
네.
뒤에 드론들 하나씩 점사.
네. 넥서스는 깨, 깨지기는 했습니다만은 여기는 병력이, 프로토스 병력이 빨리 당도할 수 있는, 예, 여기 남아있네요.
예.
이 당도할 수 있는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, 예, 저기에 자리를 잡지 못하게 dragoon에서, 아, zealot까지 계속 이제 병력을 붙여서 지속적인 바꿔주는 전투, 이런 거에서 좀 이득을 봐야 될 것 같아요.
예, 열두 시 쪽에 게이트웨이라도 지어 있었더라면 지금 이백 병력을 모아서 거의 탱크밖에 없었던 이 지역을 한 번에 화끈하게 좀 밀어버렸을 텐데 아, 그런 준비 자체가 안 되어 있고 이 병력 수가 비슷한 상태에서 업이 잘 된 테란, 테란의 병력들이 한 군데에 모이게 된다면 또 이 엄청난 화력을 보여줍니다.
네. 그렇죠. 일업된 병력, 추가 병력이 당도하죠.
네.
더 이상 밀어붙이지 못하고 뒤쪽으로 병력 빼고 있습니다. 변현제.
예, 뒤쪽에, 아, 이 센터 쪽을 바라보고 있는 두 군데 중립 확장을 먹었고, 그리고 프로토스는 다른 쪽 스타팅 포인트를, 예, 먹은 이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자원줄을 꾸준하게 유지하면서 이 지역에도 게이트웨이가 확보가 되고, 예, 결국 이제 꾸준하게 소모전을 유도한다면은, 예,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변현제 선수도 분명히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예, 병력이 센터 쪽에서 탱크만 외롭게 있는 이런 상황이 역시 만들어지면 안 돼요.
예.
이건 예, 리콜에 대한 부담 때문에 뭐 수비 병력이 좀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, 자, 여기까지 온 거 넥서스 두 개는 터졌습니다만은 다른
오. 네.
예.
곳의 넥서스가 아직도 예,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라서.
예. 이 벌처의 모습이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제대로 안 보이고 있습니다.
네.
예.
네. 탱크만 있던 조이기 병력은 좀 정리가 됐고요.
네.
어, 여기.
어, 또 마인도 밟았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벽 뒤에 탱크도 지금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
네. 이어서 다크. 아니면 스캔이 있고 여기 vulture. 견제 들어온 병력이 있는데 하나씩 끊어 잡아주고.
이번엔 좀 아칸까지 합류합니다.
네, 가장 위협적인 쪽에 있었던 탱크 병력이 아, 좀 잡혀버렸기 때문에 이런 어떤 게릴라 병력으로 테란 멀티 하나씩 끊어내면서 본인의 열두 시 확장 기지를 지키고, 그리고 그 아래쪽에 있는 테란의 미네랄 확장 기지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견제할 수 있는 수준의 예, 지역의 멀티거든요. 네, 그 지역 쪽을 차분히 이제 끊어내는 이런 전투를 하게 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오. 네, 소수의 병력이 좀 들어가서 센터 쪽 확장을 들게 만들었죠.
네. 그리고 본진 앞마당 자원 떨어졌기 때문에 저런 중립 멀티도 당연히 지키는 것이 예, 필요하고, 자원을 여섯 시 쪽 중립 확장기지 그리고 이제 열두 시 쪽에 있는 다른 쪽 스타팅 모두 다 가져가는 상태에서 지금은 변현제 선수가 계속해서 예, 유닛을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확장기지는 지금 예, 빠르게 이제 이동을 해서 다, 다른 쪽 스타팅 포인트에 있는 확장기지는 좀 끌어낼 필요가 있어요. 여기를 지키는 것이
네.
예.
중요한 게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이, 이 확장을 깨야 돼요.
예.
지금 조기석 선수는.
예. 이게 어느 시점부터 오히려 이 변현제 선수가 다시 한번 또 이 좋은 모습을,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, 아, 이상하게도 이 조기석 선수의 병력들이 아, 제대로 된 그 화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. 예, 조여놓고 있던 병력의 숫자도 많지 않았었고, 이 지역 공략도 소수 다크 때문에 계속 아, 실패하고 있는 상황에다가 저 일곱 시 쪽 그 가스 확장에 쳐들어왔던 병력들은 진짜 조금이었거든요.
네.
네.
그렇죠.
예, 그 정도 병력은 재빠르게 제압을 하고 바로 command center를 내려서 자원 채취를 다시 시도를 했어야 되는데,
네, 리콜.
어, 리콜.
리콜하기 좋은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랬었는데, 예, 일단 뭐, 예, 이런 식으로 멀티 지역 쪽을 흔들어도 되고, 뭐 본진 깊숙하게 넣어도 수비의 동선 자체가 지금 센터 쪽으로 치중돼 있는 테란의 상황이라 어, 얼마든지 어, 곤란스럽게 곤란하게 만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.
네.
그리고 열두 시 확장 기지를 견제하러 갔었던 소수의 dropship 병력 같은 경우는 예, 이득을 못 보는 상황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고요.
그렇죠. 네. 확장기지 쪽으로 리콜.
네.
자원줄에 어, 약간의 그 스크래치를 내는 데까지 성공을 했어요.
네. 그리고 센터 쪽으로 성큼 다가서면서 프로토스는 또 선택을 할 수 있죠. 저 미네랄 확장기지 쪽으로 힘을 줄 수 있고, 안 그러면은 또다시 이제 리콜을 활용을 해서 자원줄을 어, 상대방의 그, 아, 예, 요 지역에는 vulture로 견제를 해주네요. 그러니까 상대방의 본진 안쪽으로 리콜을 집어넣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
네. 저 위로 병력 보내면서 그래 자원 채취 안 되게 소소한
네.
예.
어, 어, 거기다 뭐 탱크까지 보내면서 완전히 무너뜨릴 준비하고 있네요.
네, 여, 결국 여기를 뺏어 먹어야 돼요.
예.
테란이 여기도 먹고 그 옆쪽에 있는 앞마당까지 예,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도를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열두 시 확장기지 파괴됩니다.
네.
예.
자, 병력 들어가면서 점거까지는 마친 상황이고, 자, 그걸 어떻게 좀 해보려고 소수의 병력을 좀 보내고 있는데, 자, 탱크라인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?
뒤에다 리콜했어요. 네. 네, 여기 지금 vulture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, 뒤쪽에다가 병력 리콜해갖고 예, 탱크로 탱크가 더 올라오는 것을 조금은 막았죠.
어?
예.
예.
아, zealot들이 탱크를 또 잡기에 또 이, 아, 좀 힘이, 점점 힘이 빠지는 게 업그레이드가 <laughs> 워낙 또 잘 돼 있다 보니까 아, 화력도 굉장하고 잘 잡히지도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, 탱크들이.
네. 그렇죠.
네.
현재 지금 삼 위업이 되어 있는 메카닉 병력들이죠.
거기에 이제 더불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이쪽 확장기지 그리고 요것과 아, 자신의 앞마당 사이에 있는 확장기지까지 테란이 먹어버리게 되면은 업그레이드도 업그레이드인데 예, 이후에 물량도 꾸준하게 나오기 때문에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아, 좀 계속 가서 부딪혀서 깨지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보다 확실한 공격이 열두 시 쪽을 상대방이 신경 쓸 수밖에 없을 때 조금 더 보다 확실한 공격이 시도가 됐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안 그러면은 열두 시 쪽으로 병력을 치중해서 그 앞에 있는 미네랄 확장기지를 완전히 밀어버리든가요.
네. 자, 우선은 열두 시 쪽에는 확장기지는 파괴가 됐고 거의 조기석 선수가 그쪽 라인을 좀 확보했습니다.
네. 네.
예, 어떻게든 이백을 아, 여러 차례 지금 모으고 있는 그 변현제 선수였지만 테란의 그 병력을 거의 뭐 깎아내지 못하고 일방적으로 또 이 계속 그 자신의 병력들만 잡히고 있는 상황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
예.
네.
지금 탱크 숫자가 좀 많아가지고요.
예, 아래 위쪽으로 양쪽으로 지금은 탱크가 달려들 수 있는 이런 구도였습니다.
네, 병력 지금 들어갔다가 그냥 잡아먹혔지요.
네. 네, 좀 전에 아까 그 중립 확장기지 쪽 열 시 방향, 아, 열 시 방향 쪽에 중립 확장기지 쪽으로 리콜을 어, 해서 한번 병력이 소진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, 예, 그런 거보다도 오히려 미네랄 확장기지 쪽에다가 신경을 쓰면서 자신의 열두 시 확장을 안전하게 지키는 그런 구도를 마련하는 편이 오히려 더 어땠을까 하는 결과론적인 생각이 들 정도로 요 지점을 테란이 딱 자리를 잡으면서 결국 열두 시 멀티가 깨졌잖아요.
네.
열두 시 멀티가 깨지게 되면 걸, 결국 그것도 나중에 테란이 먹을 수 있는 지역이 된다라는 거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좋은 몫을 놓쳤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, 이백 병력을 모았을 때 그 이백 병력을 활용하는 능력이 오늘 조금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
음.
변현제 선수. 아, 몇 번을 모았던 그 이백이었었는데 그 이백 병력, 그러니까 병력 차이가 많이 났을 때는 그 병력을 사용하지 않고 자모, 자원이 이제 너무 많이 남아버리는 아, 그런 유리함을 그냥 내줘버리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졌었고,
네.
네.
그 이후에도 아, 자꾸만 이런저런 게릴라 전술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만 이게 다
어우.
음,
막혀버리고
그렇죠.
예.
있어요.
지금 dragoon 위주거든요.
병력 조합이 깨져 있는 데다가 살짝 이제 dragoon이 예, 뒤로 빠지게 되면 이쪽 넥서스는 또 터지거든요. 그 와중에 테란의 멀티 하나는 더 돌아가는 예, 그런 상황이 되고요.
네. 그렇죠. 자, 병력 구성에서 지금 밀리는 장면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. 자, 변현제 선수. 자, dragoon에 뭐 zealot까지 지금 추가를 해주고 있습니다.
네.
자, 센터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 생각이에요. 위쪽으로 올라가서 마인 제거해주고 하지만 지금 위쪽 열두 쪽에 있는 테란 병력이 상당히 상당하거든요.
네, 그리고 임무를 완,
예.
내려옵니다.
임무를 완수한 병력들이 지금 또 예, 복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의 어떤 병력 구성으로는 큰 효과 보기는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
예. 그렇죠.
예.
듭니다.
게다가
병력 차이가 좀 많이 나요.
네.
예. 게다가 이 다수의 확장을 가지고 있는 그 테란이고 프로토스가 먹는 것이 지지.
예. 취재.
제.
자, 이번 대결 조기석 선수가 추가 확장을 가져가고 난 이후에.